이명규 변호사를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특검단 단장 변호사 이명규 인사드립니다. 드디어 끝났습니다. 그 지긋지긋한, 지긋지긋한 문재인과 주사파 오 년 폭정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존경하는 광화문 혁명 동지 여러분, 여러분들이 바로 문재인 폭정을 종식시킨 자랑스러운 주인공들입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광화문 혁명 만세! 그러나 끝난 문재인 폭정을 우리는 청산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난주 광화문 혁명 지도자 전광훈 목사께서 우리 국민특검단에게 특명을 내리셨습니다. 한 달 내에 문재인을 체포하고 주사파를 척결하라! 저희 특검단은 그래서 체포 계획을 준비해서 지난 목요일 국민들께 보고를 드렸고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이틀 동안 접수를 받았는데 많은 동지들께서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문재인 체포팀의 구호를 소개하겠습니다. 구호는 시계, 세게, 강하게입니다. 자, 제가 하면 따라해 주십시오. 시계, 세게, 강하게. 이 구호는 제가 젊었을 때 조폭들을 잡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 구호를 앞장세워서 조폭들을 소탕했습니다. 다시 이 구호를 가져 이번에는 문재인과 김정숙, 이재명과 김혜경이를 체포하고 처단하겠습니다. 저희 문재인 체포팀의 첫 번째 프로젝트는 청와대 포위 쥐잡기 작전입니다. 왜 쥐잡기 작전인지 설명드리면 문재인이 바로 쥐새끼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부잣집 곳간에 오 년 동안 기생하면서 헌법과 자유민주주의를 갉아먹은 쥐새끼, 그대가 바로 문재인입니다. 이제 쥐를 잡을 때가 왔습니다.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쥐를 잡자! 문재인 쥐를 잡자! 청와대를 포위하여 문재인 쥐를 잡자!
감사합니다. 두 번째 프로젝트는 양산 새마을 대청소 작전입니다. 문재인이 퇴마한 날 체포를 하지 못한다면 양산에 가서 체포해 오겠습니다. 대한민국 양산 땅은 산 좋고 물 맑은 곳입니다. 그런 곳에 문재인 같은 더러운 자가 내려가면 되겠습니까? 저희들이 환경단체와 함께 연합해서 문재인을 수거해서 체포하고 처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문재인을 청소하자! 문재인을 청소하자! 대한민국을 지켜내자! 양산을 지켜내자! 문재인 체포가 완결되면 우리 특검단은 자유통일을 위하여 계속 나갈 것입니다. 광화문 혁명 동지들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